잠시 긴장감이 감돌고 있는 서해 연평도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유주은 기자. 어제 북측의 해안포대 일부가 장막을 걷어 올렸다고 하는데요. 오늘 상황은 좀 어떻습니까?
네, 저는 지금 연평도 서쪽의 조기 역사관에 나와 있는데요. 제 오른쪽 뒤로 약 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 북한의 장재도입니다. 어제는 포문 위장막 일부가 걷힌 모습이 보이기도 했는데요. 현재는 안개가 끼어 북한 개머리 지역이 잘 보이지는 않는 상황입니다. 북한이 습기 제거나 환기를 위해 위장막을 걷는 경우도 있어서 군 당국은 일시적인 것인지 도발 징후로 봐야 하는지 좀 더 확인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네, 북한은 서해상 군사훈련도 재개하겠다고 경고를 했었죠.
네, 맞습니다. 북한은 지난 십칠 일 사 대 군사조치를 경고했는데요. 이 가운데 서해전선과 접, 각종 접경 지역에서 군사훈련을 재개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지구에 연대급 부대를 투입하고 철수한 지피 복원, 대남전단 살포도 예고했는데요. 실제 저희 취재 결과 지피 복원이 이뤄지고 있는 정황 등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오늘 대남 선전물 사진까지 공개하면서 사실상 네 가지 조치 중 남은 것은 서해상에서의 군사훈련이 아니냐 이런 해석도 가능한데요. 서해 엔엘엘 일대 긴장은 더욱 고조될 것으로 보입니다. 연평도 해병대 관계자는 이십사 시간 북한 동향을 예의주시하고 있다며 확고한 작전 대비 태세를 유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연평도 조기 역사관에서 Channel A News 유주은입니다.